안녕하십니까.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. 중공이 앞으로 18개월 안에 대만을 침공할 수 있다고 미국과 동맹국 정보에 정통한 전 현직 관리들이 폭스뉴스에 말했습니다. 즉 구체적인 시기는 올해 11월 중공 전국대표대회가 끝난 후 2024년 미국 대선 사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하노이 클링크 전 동아시아 담당 부차관보는 2024년이 특히 위험하다며 시진핑이 미국 대선을 이용해 공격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. 그는 그때 사람들은 국제 위기에 신경 쓸 여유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미국 정보에 정통한 전직 정보 관료는 미국은 중공이 정치적으로 통일이 안 되면 무력을 사용할 것을 알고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대변인은 미국은 위기를 추구하거나 조성하지 않을 것이라며 대만 관계법이 약속한 대로 대만과 양안의 평화와 안정을 계속 지원할 준비가 돼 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. 바이든 현 정부 당국자도 대만에 대한 중공의 새로운 위협과 미국과의 관계 등을 계속 지켜보겠다고 말했습니다. 클링크는 중공이 대만 주변의 몇몇 금지구역에서 군사훈련을 하는 것은 이미 대만 영해를 침범했다고 지적했습니다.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전략소통 조정관은 이 같은 현 상황에 중공은 앞으로도 계속 반응을 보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펜타곤의 한 고위 관리는 지난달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대한 사건이나 사고가 발생하는 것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미 국가방첩 및 안보센터도 이달 들어 중공이 워싱턴 밖의 관리들을 상대로 로비를 시도함에 따라 주와 지방 지도자들이 중공의 숨겨진 의제를 지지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. 윌리엄 번스 CIA 국장은 지난 4월 중공에 대해 여러 면에서 CIA가 직면한 가장 심각한 시험대라고 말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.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